안녕하십니까. 다시금 말씀의 자리로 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1월 23일 목요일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번 주 교과의 총 주제가 오늘 제목과 동일하죠. 정말 이 귀한 사랑을 어떻게 우리는 더욱 닮아갈 수 있을까요? 이 질문 앞에 다시 한번 말씀으로 답을 얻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다시금 말씀의 자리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닮기를 원합니다. 오늘 다시 한번 그 길을 보여주시고 깨닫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 온전히 맡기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첫날 살펴보았던 것 같이 주님은 거룩한 감정들을 기꺼이 드러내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열정적인 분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동정적인 분이십니다. 우리를 향하여 뜨거운 열정과 깊은 동정을 갖고 계신 분이시죠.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의 슬픔을 깊이 공감하신다고 말씀해 주세요. 기꺼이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위로해 주시는 분이라는 거죠. 사랑의 속성은 받으려는 것이 아니라 주는 것에 있다는 걸 더욱 명확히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 깊고 넓은 그 사랑의 마음을 오늘 절대 무엇으로도 가릴 수 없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왜요? 사랑은요, 표현되어지고 드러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아름다운 감정들은 그렇게 나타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 사랑의 대상을 향하여 더욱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이 이러한 사랑을 통하여 더 아름답게 펼쳐지게 되기를 주님은 기대하시고 오늘도 우리를 그 자리로 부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다음의 말씀을 좀 읽어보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어떠신가요? 이 말씀을 읽어보면 사실 저는 좀 종종 절망할 때가 있습니다. 제 삶과는 멀게 느껴질 때 그런 마음이 드는 거죠. 정말 우리의 힘으로 이러한 사랑을 나누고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참아야지 하지만 정말 잘 참아지십니까? 온유해야지 하지만 정말 관대하게 대하는 그 온유함이 늘 충만하신가요? 우리의 노력과 힘으로는 결코 이러한 사랑을 소유할 수 없다는 것, 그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정말 온전한 근원으로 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랑을 행하는 것은 나의 힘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만 실현될 수 있다는 걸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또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분명하게 보여주고 계시죠. 여기 이렇게 표현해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악을 저항할 수 있게 해주셨다. 지극히 크고 귀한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으므로 우리는 그 약속으로 말미암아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예하는 자가 될 수 있다. 우리가 악을 저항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세요. 악에게 그저 그냥 당하는 존재가 아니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그 기초가 어디에 있나요? 예, 여기 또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시험받는 자에게 환경과 자신의 연약함과 유혹의 힘을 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보도록 알려주라. 그 모든 힘은 우리의 것이다. 시편 기자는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주의 입술의 말씀을 쫓아 스스로 삼가서 강포한 자의 길에 행치 아니하였사오며 라고 말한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고린도전서 13장에 읽었던 그 사랑의 힘, 능력들이 우리의 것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힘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파워 아닙니까? 우리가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것, 참된 사랑을 소유하게 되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힘이 결코 아니라는 거죠. 환경과 자신의 연약함과 유혹의 힘을 보면 우리는 더욱 작아지고 무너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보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이 주시는 그 힘은 우리의 것이 될 수 있는 거죠. 실물 교훈에서는 다음과 같이 분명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자신을 중심으로 하는 생애에는 자라나는 일도 없고 열매 맺는 일도 있을 수 없다. 우리가 어떻게 자기 중심의 삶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아주 구체적인 방법을 다음과 같이 말씀해주고 계세요. 만일 그대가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받아들였다면 그대는 자신을 잊어버리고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말해주고 그분의 인자하심을 이야기해주라. 그대에게 주어지는 모든 의무를 다하라. 아, 여기 명확하지 않습니까? 오늘 나의 주변에 있는 영혼들을 위하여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결코 거창한 것이 아니에요. 그들의 필요를 느끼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에게 줄 수 있는 무언가를 나에게 주신 것도 하나님의 축복 아닙니까? 내 손에 무엇인가 들려 있습니까? 나에게 시간이라는 소중한 것을 허락해 주셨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의 표현인 것입니다. 그것을 활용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요. 이 달란트의 비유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 달란트를 사용한 자와 그렇지 않은 자로 분류되어지는 것입니다. 차이점은 거기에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위하여 사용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달란트를 썩혀두지 않게 되기를 바라요. 그 선택을 주님은 더없이 기뻐하시고 축복해 주시는 거죠. 좀 더 볼까요? 그대가 그리스도의 정신, 곧 다른 사람들에 대한 이기심 없는 사랑의 정신과 그들을 위해 수고를 아끼지 않는 정신을 받아들일 때 그대는 자라나게 되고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성령의 열매가 그대의 품성에 무르익게 될 것이다. 그리하여 그대의 믿음이 더욱 굳어지고 그대의 신념이 더욱 확고해져서 그대의 사랑이 온전하게 될 것이다. 순결하고 고상하고 사랑스러운 모든 것 가운데서 그대는 점점 그리스도의 형상을 더욱 많이 반사하게 될 것이다.
예, 우리 안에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는 겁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와 자비가 충만해지는 것이죠. 이 열매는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언제요? 예, 우리가 그 정신을 받아들일 때 말이죠. 그럴 때는 오늘 우리가 새로운 삶으로 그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정신을 받아들이십시다. 오늘 이 하루가 그 열매를 향하여 자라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남을 위해 도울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아무런 조건 없이요. 그리스도께서 오늘 우리를 향하여 해주신 것처럼 그렇게 도울 것이 무엇인가에 대하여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메마른 나무로 살아가지 않기를 간절히 바래요. 풍요로운 나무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아는 책이 있습니다. 실버스타인이 쓴 아낌없이 주는 나무입니다. The Giving Tree, 주는 나무, 그 나무란 책을 잘 아시죠? 소년은 가지에 매달려 어린 시내를 보냅니다. 점점 자라자 돈이 필요했어요. 나무는 자신의 열매를 내어주죠. 이제는 집이 필요하게 되었어요. 또 기꺼이 자신의 가지를 내어줍니다. 더 나아가 소년은 배를 만들고자 합니다. 역시 변함없이 나무는 자신의 것을 내어줘요. 이제 소년은 노인이 되었습니다. 나무는 자신이 더 이상 줄 것이 없음을 인하여 미안해하죠. 이제 열매도 다 없고 그 다음에 기댈 나무고 또 그렇게 함께 즐길 나무도 이제는 그 모습도 없어진 겁니다. 나무는 너무나 미안해하죠. 그때 소년은 노인이 되어서 이제는 쉼을 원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난 너무 피곤해 라고 말을 하죠. 그때 나무는 이야기합니다. 아, 그래? 그러면 이 오래된 그루터기가 너에게 쉼을 줄 거야. 어서 와서 여기 좀 앉으렴 이라고 말하죠. 그리고 마지막 한 문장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And the tree was happy. 나무는 행복했다. 이 구절은 나무가 언제나 그 소년에게 무엇인가를 줄 때마다 마지막에 쓰여진 문장이었어요. 항상 이 문장이 반복되고 있는 거죠. 성도 여러분, 이것이 하늘의 법칙이고 하늘의 축복입니다. 줄 때 좀 아까운 느낌이 들지도 몰라요. 그러나 줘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속에 정말 사그러들지 않는 기쁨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더 채워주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그런 아름다운 행복으로 채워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의 법칙으로 더 열매 맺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이타적 사랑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안에서 어떻게 실제적으로 반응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철저히 성령을 간구할 때 일어나는 일이죠. 그런 측면에서 오늘 교과는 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예배하는 자가 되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사랑의 마음을 갖고 오늘 기꺼이 나누는 삶이 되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해 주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의 변화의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걸 기억하라고 말해줍니다. 예, 오늘도 우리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시고 오늘 성령의 인도하심과 도움으로 기꺼이 열매를 맛보는 그 성령의 열매를 맛보는 축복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에 의지하여 나누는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사랑의 약속들이 실현되는 그 축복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는 소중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